안녕하세요. 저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 채용 담당자 박혜빈 전임입니다. 우선 저희 원 채용 설명회 시작을 하기 전에 저희 원의 채용 설명회가 마지막 시간인데 불구하고 늦은 시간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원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작년 9월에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에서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으로 기관명 변경이 된 점 사전에 안내드리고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소개를 드리고 다음으로 채용 제도와 절차 안내드리고 마지막으로 Q&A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은 국가산업기술 R&D를 기획평가 관리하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의 연구지원기관이고요. 2009년 5월 4일에 국가산업기술 혁신을 통한 산업 경쟁력과 국가혁신 역량 제고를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작년 9월 21일에 산업기술평가관리원에서 산업기술기획평가원으로 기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저희 원의 주요 사업이 어떤 걸 하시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적으로 산업기술 혁신 사업에 대한 R&D 기획과 평가 관리를 중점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R&D 기업에 대한 성장을 지원하거나 아니면 R&D 국제 협력, 그리고 RCMS 시스템 운영을 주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R&D 기획 평가 쪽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R&D 기획은 산업기술에 대한 현황을 분석을 하고 산업기술에 대한 수요와 전망조사, 그리고 R&D 전략 수립, 그리고 신규 R&D 과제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기획된 과제에 대해서 이 과제를 수행할 수행기관을 평가를 통해 선정을 하고요. 선정된 R&D 수행기관에 대해서 사업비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D 사업이 잘 진행되고 수행되고 있는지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연구개발이 완료된 과제에 대해서는 성과를 관리하고 이 우수한 성과는 외부에 확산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D 기업에 대한 성장도 지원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우수 기업이나 우수 연구소에 대해서는 정책적 지원이나 자금 그리고 사업화를 통해서 매출을 달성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ATC나 으뜸기업 그리고 기술혁신 전문 펀드 등 민간과 연계를 통해서 많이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저희 원에서 최근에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R&D 국제협력 부분입니다. 국내외 글로벌 R&D 기술 수요 조사를 하고 국제공동 R&D 기획이나 글로벌 네트워크 형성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RCMS 시스템 운영인데요. 범부처 통합 연구비 시스템을 위탁 운영을 하고 있고 연구비 집행 분석이나 사전 예방 모니터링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원의 지원 규모는 작년 기준으로 3조 1천억 원이 되고요. 3조 1천억 원이라고 들으시면 아, 그냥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산업통상자원부 R&D 예산이 5조 6천억 원인데 저희가 그중에 55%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5년간의 연평균 지원 금액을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저희는 주요 기업이나 이제 연구소, 대학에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주요 지원 분야는 소부장이 46.8% 가장 많고요. 그 다음으로는 수송기기가 12.4%, 제조 분야가 9.4%, 바이오가 8.7%로 중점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요 사업을 중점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미션과 비전을 수립했는데요. 미션으로는 산업기술 기획평가 관리로 기술 혁신을 촉진하여 산업 경쟁력과 국가 혁신 역량의 강화에 기여하겠다는 미션을 수립을 하였고, 그리고 기술주도 혁신 성장, 기술 기반 산업 강국의 촉진자라는 비전을 수립해서 전 직원들이 미션과 비전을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원 4대 핵심 가치인 EPIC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핵심 가치는 전문, 공정, 혁신, 신뢰 네 가지의 핵심 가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전문은 R&D 프로세스의 뛰어난 전문성과 안정성을 의미를 하고, 공정은 공적 가치를 우선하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업무를 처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혁신은 열정을 기반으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혁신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마지막으로 신뢰는 내부 관점으로는 소통과 배려를 통해서 직원들 간의 협력을 증진하고 외부 관점에서는 국민으로부터의 믿음을 증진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4대 핵심 가치를 조금 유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는 게 이 전문, 공정, 혁신, 신뢰라는 부분이 저희 원에서 가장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구직자 분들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과 강점이 어떤 부분인지 판단해 보시고, 그리고 내 역량과 강점 중에 어떤 게 가장 잘 부합되고 맞는지 판단을 해보신 후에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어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근무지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일단 근무지가 대구, 대전, 서울로 3개 지역을 운영을 하고 있고, 신입 직원 근무지는 채용 공고상의 근무지 발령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역 간의 순환 보직은 운영은 하고 있지 않지만 인사 발령이나 조직 개편에 따라서 근무지 변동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구직자 분들께서 만약에 오지 근무를 하기 싫으시거나 아니면은 지역 간 순환 보직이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원 지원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채용 제도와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원은 블라인드 기반으로 채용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블라인드를 기반으로 학력이나 출신 대학, 지역, 성별, 연령 등의 제한은 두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별 요소를 배제한 능력 중심의 공정 채용을 실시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 그 결과로 공정채용 우수사례 경진대회 기획재정부 장관상을 수상하고 고용노동부 일자리 창출 유공 국무총리상을 수상하였고 3년 연속으로 공정채용 우수기관 인증도 획득하였습니다. 이제 저희 원에 대한 소개나 자랑은 좀 그만 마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24년도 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용은 상반기와 하반기로 구분을 해서 진행을 할 건데요. 상반기 채용 인원은 일반직 5명 내외, 관리운영직 1명 내외, 체험형 청년 인턴 25명 내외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공고는 3월에서 4월 중으로 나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직 정확한 인원은 확정이 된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인원에서 한두 명 정도 가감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는 일반직 3명 내외로 3분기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채용 규모나 일정은 변동 가능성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원의 채용 분야는 일반직, 관리운영직, 체험형 인턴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세부적인 내용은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일반직 채용은 24년도에는 경영관리, R&D 정책기획, R&D 기획평가, 평가 이 세 가지 직렬에 대해서 선발할 예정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총 선발 예정 인원은 5명 내외로 선발할 예정이고, 그리고 직렬별 예정 인원은 아직 미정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응시 자격은 학력이나 성별, 연령에 대한 제한은 없고요. 다만 어학 기준은 최소한의 기준을 좀 두고 있는데 토익 700점, 토플 80점, 토익 스피킹 120점, 오픽 IM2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있는데 3월이나 4월 중에 지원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미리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정보화 직렬은 채용 예정이 없지만 정보화 직렬에 한해서는 자격증 제한 요건도 두고 있습니다. 정보처리 기사나 전자계산기 조직응용기사, 전자계산기 기사 중에 하나를 소지하도록 요건을 설정하고 있고, 향후 실제 채용 공고 시에는 이 자격증 요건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직 채용 절차는 서류 전형, 필기 전형, 1차 면접, 최종 면접, 임용 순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서류 전형은 저희가 자격 요건이나 자기소개서 적합, 부적합 평가로 진행을 하고 있고, 필기 전형은 전공과 NCS 시험을 통해서 5배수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차 면접은 PT 면접으로 3배수를 선발하고 있고요. 최종 면접에서는 인성과 역량 면접으로 1배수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적부여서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가끔씩 탈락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하실 때 저희 기관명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써주시는 게 좋고요. 이번 하반기 채용에서도 저희 기관명이 산업기술기획평가원인데 산업기술기획원, 산업기술평가원, 산업기술평가기획원 이런 식으로 잘못 쓰셔서 탈락하신 사례가 좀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블라인드 채용 같은 경우도 간접적인 사례도 탈락을 시키기 때문에 간접적으로라도 나의 성별이나 연령이나 그런 부분들이 노출되지 않도록 최대한 돌려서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필기 전형은 NCS와 전공시험으로 과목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득점자 순으로 5배수를 선발을 하고 있고 전공시험 60%, NCS 40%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공시험은 객관식 80문항으로 원론 이상의 난이도로 출제되고 있고요. R&D 직렬에 한해서 법령 문제가 일부 출제되고 있습니다. NCS는 객관식 60문항으로 NCS와 PSAT을 결합한 PDul형으로 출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출제 분야는 의사소통, 문제 해결, 수리, 자원관리 4가지 분야에 대해서 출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전공 과목의 경우에도 직렬별로 전공시험 과목 선택권을 부여하고 있는데요. 우선 금번 채용 예정인 직렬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영관리는 경영학, 경제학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고 R&D 기획평가는 세부 분야에 따라서 조금 선택하실 수 있는 범주가 달라질 수는 있는데 전기공학, 전자공학, 기계공학, 화학공학, 고분자공학, 재료공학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D 정책기획 분야는 경제학과 통계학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R&D 기획평가와 R&D 정책기획과 같은 R&D 직렬은 산업기술 혁신 촉진법 법령 문제가 10% 수준으로 8개 문항이 출제됩니다. 다음으로 저희 면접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면접은 다대일 PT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요. 채용 예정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할 예정이고, 그리고 주요 주제로는 전공이나 기관 업무와 관련된 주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아래는 실제 출제 사례인데요. 예를 들어서 2019년에 발생한 일본 수출 규제 이후에 우리 정부는 소재 부품 장비 분야에 많은 정책적 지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소부장 지원 정책에 대한 긍정적 평가와 부정적 평가가 혼재되어 있는데 상반된 평가의 원인과 우리 정부의 정책 방향을 제시하라는 이제 정부 정책에 대한 질문도 한 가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 기관의 ESG 실현 방안과 R&D 기획 평가 관리에서의 산업기술 R&D ESG 실현 방안을 제시하세요라고, 작년에는 ESG가 엄청 대두됐었는데 그런 주제와 저희 기관의 역할을 좀 결합을 해서 이런 주제도 나온 적이 있고, 다음으로는 온실가스 감축 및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전기와 전자 분야에서의 감축 방안을 제시하세요라는 주제도 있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최근 사회 이슈와 이제 전공과 이제 결합을 해서 출제한 사례고요. 다음으로는 국내 내연기관차 부품을 생산하는 부품 기업을 전기, 수소차, 자율차 등의 미래차 부품 기업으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케이스는 어떤 특정 사업에 대한 최신 트렌드를 제시하는 그런 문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실제 출제 사례이고, 금번 채용에서는 똑같은 주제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최종 면접은 다대다 인성 역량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NCS 기반으로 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선발 예정의 50% 수준에서 예비 합격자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고, 임용일 이후에 3개월 이내에 입사 포기자가 발생하는 경우에 저희 원에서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추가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리운영직 채용인데요. 관리운영직은 저희 원에서 사무지원이나 비서 안내, 미화 경비와 같은 시설관리 업무를 수행을 하는 역할입니다. 앞서 제가 한 명 내로 선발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응시 자격은 학력이나 성별, 연령 등의 제한은 두지 않고 있습니다. 관리운영직 채용 절차는 일반직보다 조금 간소화해서 진행을 하는데요. 서류 전형, 필기 전형, 최종 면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서류 전형은 일반직과 동일하게 적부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기 전형에서는 일반직과는 다르게 전공 과목 없이 NCS로만 3배수를 선발을 하고, 최종 면접에서는 PT 면접 없이 인성 역량 면접으로 1배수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청년 인턴 채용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청년 인턴 채용 직무는 경영 지원, 사업 지원, 정보화 지원 세 가지 직렬에 대해서 총 25명 내외로 선발 예정이고요. 근무 기간은 6개월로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경영 지원과 사업 지원은 대구에서 근무를 하게 되고, 정보화 지원은 대전에서 근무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청년 인턴이어서 어쩔 수 없이 연령에 대한 제한은 두고 있는데요. 만 19세부터 만 34세까지만 지원을 하실 수 있고, 그 외에 응시 자격의 제한은 없습니다. 그리고 청년 인턴 채용의 경우에는 저희가 많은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서류 전형과 필기 전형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서류 전형은 동일하게 적부평가를 하고 있고, 필기 전형은 NCS 시험을 통해서 1배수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청년 인턴 프로그램에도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 원에서 담당자분이 청년 인턴 분들께 많은 걸 해드리고 싶어서 많이 노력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교육이나 멘토링이나 뭐 팀 프로젝트 과제 같은 걸 하고 있는데 교육 같은 경우에도 단순한 직무 교육이 아니라 면접 교육도 함께 제공해서 업무를 하시면서 취업 역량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멘토링 같은 경우에도 부서 멘토링뿐만 아니라 고경력자 멘토를 지정을 한다든지 해서 직무나 직장 생활에서 다양한 관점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입 직원 취업 간담회를 통해서 취업에 대한 노하우도 전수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과제를 통해서 청년 인턴들끼리 팀을 구성을 하고 기관의 현안에 대한 아이디어 제안 프로젝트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근무평가랑 프로젝트 과제 결과에 따라서 우수 인턴을 선발을 하고 있는데요. 우수 인턴 대상으로는 필기 가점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 저희 원 일반직에 지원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인턴을 한번 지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원 채용 설명회를 마치겠고요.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께서는 마이크를 들고 한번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반기 채용은 대구 지역에서만 하는 건가요?
저희 상반기 채용 필기 전형을 할 때 장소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니, 그 뽑는 거에 대해서 지금 네.
아, 네. 저희가 경영 지원은 대구에서 근무를 하시게 될 거고요. R&D 정책기획 분야는 아직 결정은 되지 않았는데 대전에서 근무하실 수도 있고 대구에서도 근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한 거는 채용 공고에 적혀진 근무지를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최근에 국제 협력 분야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었는데, 그럼 이제 국제 협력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언급됐던 어학 자격 외에 또 다른 어학 자격이 필요하다던가 아니면 요구하는 그런 인재상이 있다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
저희 전부 동일한 요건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R&D 국제협력 부서로 만약에 발령이 나고 싶거나 거기 업무를 하고 싶으시면은 아무래도 어학을 잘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어필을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평가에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추가 질문 없으시면은 이상으로 저희 원 채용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같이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구직자분들께서 이제 희망차고 밝은 앞날만 있도록 저희 회사에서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